제가 서울시장 하면서 공제와 그리고 회원 정대를 통해서 재무 개선을 했었습니다. 제가 협회장이 된다면 공제 활성화를 시킬 거고요. 또 협회는 공제와 교육이라는 수익 사업이 있어서 공제 활성화와 그리고 교육은 외부 용역 사업을 적극적으로 펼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것을 통해서 저희 협회의 재정을 튼튼하게 만들 거고, 그 만들어진 재정을 통해서 17개 시도의 사옥을 구입하는 데 일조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현재 9대 집행부는 적폐청산이라는 이름으로 7대와 8대의 업무를 살피는 일을 했었습니다. 저희 10대가 만들어진다면 10대 집행부는 과거를 살피는 일을 하지 않겠다, 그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주택관리사가 회원의 중심을 가지고 회원이 중심인 주택관리사를 통해서 강한 힘 있는 협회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대한주택관리사 협회장 후보 기호 1번 하원선입니다.